유학원 중개 수수료가 높아서 혼자 준비해보고 싶어요.
더 많은 학교들을 비교해 보고 싶어요.
막상 혼자 하려니 제대로 된 정보를 얻기가 어려워요.
나에게 딱 맞는 해외 교육을 찾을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
유학을 준비하는 분들이라면 이런 생각 한 번씩은 해보셨을 겁니다. 가장 큰 문제는 세 가지. 정보의 폐쇄성, 중개 비용으로 인해 높아진 비용, 정형화된 유학 상품. 커넥티드는 유학산업이 고질적으로 갖는 문제에서 다양한 해외 교육 경험을 추구하는 분들을 연결하기 위한 AI 해외교육 플랫폼입니다. 자, 이렇게 각종 필터를 통해 개인정보를 입력하면 나에게 맞는 학교들의 리스트가 나옵니다. 이 학교들을 찾는데 어떠한 비용도 들지 않았습니다. 단기 활동으로 넘어가 볼까요? 영어 캠프, 다양한 국제대회, 봉사활동 등 각국의 인재들과 함께 참가할 수 있는 해외 명문 프로그램들을 한자리에서 만나실 수 있습니다. 온라인 단기 활동 메뉴에서는 내가 원하는 장소에서 해외 스펙을 쌓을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이렇게 만나실 수 있습니다. 정보만 찾을 수 있냐고요? 원하는 교육 프로그램을 찾았다면 이렇게 플랫폼을 통해 직접 입학 및 참가 지원 절차를 비용 없이 진행할 수 있습니다. 만약 교육 선정에 어려움을 겪거나 문의사항이 있다면 언제든지 편하게 전문가의 상담을 요청할 수 있으며 필요한 경우 전문가의 지원 대행 서비스도 요청할 수 있습니다. 내 방 책상에서 나를 성장시키는 해외 교육 프로그램들을 만나보세요. 빅데이터와 유학 전문가들의 지원을 통해 나에게 맞는 해외 유학을 커넥티드 하세요. Better way to connect education.